안정을 찾는 문서야. 그래서 내년에는 돈도 보이지만은 문서운이 있어서 내가 내 거 차를 산다, 집을 산다, 바꾼다든지 뭔가를 새로 시작하는 가게를 한다든지 뭐, 뭘 하나 한다든지 아니면 새로 인연이 들어온다든지 기인이 들어온다든지 좀 더 잘 된다 하면 사십칠 세 뱀띠, 정사세 뱀띠도 내년에는 운이 들어와서 중년 성주운이거든. 그래서 운을 받아주면은 드디어 사십칠 세 뱀띠들이 올해 잘 될 것 같고. 안녕하세요. 내년에 잘 되는 띠를 본다 그러면 <laughs> 오십일 계축생, 니 위치 계축생을 안 빠진다 그치? 관재에 있는 사람은 관재 해결될 거고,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하는 게 문서운이 있습니다. 계축생 소띠들이. 내년에는 이동 변수가 다 있습니다. 헌거버리고 새롭게 문서를 잡고 그 문서가 나를 위한 문서입니다. 안정을 찾는 문서야. 그래서 내년에는 돈도 보이지만은 문서운이 있어서 내가 내 거 차를 산다, 집을 산다, 바꾼다든지 뭔가를 새로 시작하는 가게를 한다든지 뭐, 뭘 하나 한다든지 아니면 새로 인연이 들어온다든지 기인이 들어온다든지 그래서 돈을 버는 해운년입니다. 오십일, 오십이, 오십세 살까지 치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유, 삼재 지냈다, 오십사 들었다, 오십일부터는 예, 계축생 소띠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에서 또, 음, 저기 뭐야, 조금 더 또 잘 된다 하면은 결국은 이제 좀 더 잘 된다 하면 사십칠 세 뱀띠, 정사세 뱀띠도 내년에는 운이 들어와서 중년 성주운이거든. 그래서 운을 받아주면은 드디어 사십칠 세 뱀띠들이 올해 잘 될 것 같고, 이십 대로 간다 그러면 이십 대에서 올해 정축세 소띠 힘들었잖아. 내년에 괜찮습니다. 결국은 소띠지 뭐. 일단 전반적으로 소띠들이 괜찮다 보시면, 아 근데 한 띠가 안 좋아. 서른여덟 을축생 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서른여덟 을축생 이분들이 내년에 서른아홉이 됩니다. 그래서 서른아홉 살 되니까 아홉 살 준비해야 되니까 을축생 소띠분들은 조심하시고 나머지 띠는 괜찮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해당이 되는 거는 드디어 아휴 용띠 사십팔 세가 됩니다. 병진생 용띠들. 자, 아유 올해는 막 죽을 똥 싼다. 애를 써야 돼. 돈도 나가야 되고 인간도 나가야 되고 사람하고 헤어지고 싶고 꼴보기 싫고 싸우고 싶고 오막 용띠들이 세. 직성이 또 세대. 그러다 보니까 안정을 찾고 또 그러면 뭐냐, 삼십 대 용띠로 가야 돼. 서른다섯 용띠 삼재 들어왔잖아. 올해 힘들었을 거단 말이야. 그럼 내년에 또 서른 살에 건강 챙기고 또 오십 대 또 간다 그러면 오십아홉 살 용띠잖아. 내년 육십 안정을 찾고 돼지띠 분들을 본다 그러면은 지금 신해생 돼지분들 있잖아. 신해생 그럼 올해 오십일 됐다, 오십두 살 됐다, 그치? 올해는 건강도 나가야 되고 돈도 나가야 되고 부부싸움 나고 이혼해야 되고 사업도 안 되고 막 힘든데 내년에 괜찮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내년에 오십삼 세를 간다 그러면 재운 직성에서 벗어나서 내년에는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문서 이동도 되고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도 되고, 몸이 아픈 사람들은 몸이 낫게 낫고, 그리고 내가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하더라도 기인이 발복이 돼서 잘 될 것 같고, 그러면 사십 대에 간다면 올해 사십 돼지띠들은 내년에 사십일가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문서 이동이 있으니까 내년에는 사십일 세 이동이 되는 거니까 오히려 올해 마음고생했던 거 꾸준히 고생한다 그러면 내년 수에서는 조금 더 안정을 또 찾고, 나머지 띠들은 그럼 저는 안 좋습니까? 뭐 다른 띠들은 개띠하고 뭐 나 다른 띠들은 범띠하고 뭐 이런 거 다 안 좋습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이 띠들이 그나마 올해 힘들었으면 내년이 괜찮다는 거고, 나머지 띠들도 저기 뭐야 괜찮습니다. 그거 아니 안 좋은 건 빼고 이게 거의 다 본다면 올해는 저기 뭐야 확실하게 올해는 저기 뭐야 그거 잘 되는 띠고 뭐 올해는 나 괜찮았다 하는 띠들은 따지고 보면 없대. 왜냐면 삼십칠 세 범띠들도 올해는 많이 품바를 겪었을 끼고 올해 운 들어왔다는 데도 없을 끼고 사십칠 세 용띠도 그렇고, 그럼 운 들어왔는데 오십칠 세 병오생 말띠, 아 병오생 말띠가 빠졌네. 병오생 말띠도 좋은 띠에 해당이 됩니다. 올해보다 내년에 오십팔 세에 안정을 찾고요. 그리고 저기 뭐야 또 이십 대로 간다 그러면 스물여덟 저기 그거 을해생 내년 아홉 수 됩니다. 돼지띠 조심하시고요. 아홉 수 때는 뭐냐면은 이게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해도 마음 싹 가라앉고 이렇게 가면 되고, 그 다음 주에 원숭이띠 뭐 나 요띠 있잖아. 원숭이띠하고는 일단은 내년에는 또 토끼하고 또 상반기야. 그래서 내 원숭이띠도 악삼재를 했잖아. 삼 년입니다. 삼재. 그래서 나머지 띠들도 조심하고 하면 다 괜찮습니다. 화이팅! 대박납시다!